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나무의 자존심은 뿌리에 있다고 합니다. 가끔 우리가 뉴스를 볼 때 강풍에 의해서 큰 거목들이 넘어지는 것들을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짧은 세월 가운데 나무가 높이 솟았다는 것은요, 그 나무의 뿌리가 얕다는 것입니다. 뿌리가 얕아서 강풍에 넘어지는 나무는요, 진정한 거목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거목이란 키가 큰 나무가 아니라요, 뿌리가 깊은 나무를 의미합니다. 이러한 뿌리 깊은 나무를 찾으려면요, 아주 고산지대에 간다던가 아니면은 세찬 바람이 부는 바닷가 근처를 가게 되면 그러한 나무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지는 인생, 흔들리지 않는 인생이 되기 위해서는요, 지금 당장 높이 오르고자 하는 유혹을 뿌리치고요, 뿌리를 깊게 내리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고난이라는 장치를 통해서 우리에게 내려감의 용기를 갖도록 인도하십니다. 천년의 세월 동안 꿋꿋하게 버텨온 나무의 높이는요, 고작 1m밖에 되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런데 그 나무의 뿌리는요, 지하 20m까지 뿌리가 뻗쳐 있다고 합니다. 세찬 바람이 불어올 때마다 그 나무는요, 위로 뻗기보다 땅속 깊이 뿌리를 내려서요, 수천 년이 지나는 시간 동안에도 흔들림 없이 그 생명력을 유지해 갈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이 진정으로 뿌리 내려야 될 곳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가 그분에게 믿음의 뿌리를 내리면요, 그분의 참된 평안과 생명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생명과 평안은요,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주님께 뿌리를 내림으로 주님의 참된 평안과 생명에 거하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2020년 3월 10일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살면서 왜 이렇게밖에 살아갈 수 없을까? 이러한 고민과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의 삶이 기쁘고 즐거운 일보다는요, 고난과 고통의 시간이 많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야고보서 1장 12절의 말씀은요, 그러한 우리에게 답을 제시해주는 말씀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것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후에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임이니라. 이 말씀의 핵심은요, 시험을 참고 인내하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겁니다. 야고보 사도는요, 그러한 자에게 하나님의 복과 생명과 면류관이 준비되어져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가만히 보게 되면요, 복과 생명과 면류관은 같은 것을 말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실 때 반드시 목적을 가지고 설계를 하셨습니다. 그 목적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온전하게 다듬으시고 흠이 없게끔 거룩한 삶으로 인도해 주시는 목적이 있는가 하면요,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하나님의 유업을 받을 상속자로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견고하게 세워갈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설계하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오늘 야고보 기자는요, 세 가지 단어로 압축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고 생명이고 면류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참고 견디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의 대부분은요, 그냥 칭찬받으면 될 일들이에요. 그런데 왜 시험을 받는 것은 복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는 걸까요? 여기서 복이라는 단어를 야고보 사도는요, 마카리오스라는 단어를 사용했습니다. 이 단어는요, 하나님이 나누어 주시는 은혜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다가오는 시험들은 내가 이길 힘이 없지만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나에게 능력을 주셔서 그 시험을 능히 이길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것이 바로 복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말이죠, 어떻게 시험이 복이 될 수 있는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시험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도 이거 뉴질랜드에서요, 영주권을 위해서 영어 시험을 패스해야 되는데 벌써부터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면서 그 전제에 시험이라는 것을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의 인생 가운데요, 시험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고난은 피할 수 없는 숙명과 같은 의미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과 고통과 시험은요, 피할 수 없게끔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과 도우심을 통해서 시험을 참는 자에서 시험을 견디는 자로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 앞에 무릎 꿇는 자가 아니라요, 시험을 참고 견디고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복과 생명과 면류관을 얻을 수 있게끔 되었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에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고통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또 시험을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러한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복을 허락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삶에 복을 주셨다고 한다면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믿음의 뿌리를 두고 세찬 바람이 불고 고난과 시험이 찾아올 때마다 더 깊이 하나님께 뿌리를 두고 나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믿음이 자라나고 성장하게 되고 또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시험을 이기는 성경의 원리는 인내라고 했습니다.
인내를 좀 더 쉽게 설명하자면 중력을 거스리는 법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요, 위로부터 짓눌리고 땅에서부터 끌어당기는 그런 중력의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골로새서 3장 1절 말씀에 위의 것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분명히 땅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하늘의 것을 찾으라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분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된다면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 됩니다. 그 순간부터 우리는요, 마치 중력과 같이 짓누르는 이 세상을 뚫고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존재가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세상의 무게를 뚫고 하늘을 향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도 참 힘든데 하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은 어떻게 보면 더 힘들 수 있습니다. 남들보다 더 노력해야 되고 더 부지런해야 되고 더 열심히 살아야 되죠. 하지만 그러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는 견딜 수 없지만 그것을 견딜 수 있는 하나님의 인내의 복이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것이죠. 가만히 우리의 삶을 돌이켜보게 되면 우리는 수없이 무너질 수 있었고 수없이 실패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보편적으로 그렇게 되지 않은 이유가 어디에 있는 줄 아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무너졌던 가정들이 회복되고, 예수님 때문에 정욕에 빠져 세상에서 방황하던 우리를 돌아오게 하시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매일같이 선택의 기로 앞에서 잘못된 선택을 하지 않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야고보 기자처럼 우리가 시험 가운데 인내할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바로 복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요, 요 인내의 복에서 그치지 않고요, 우리에게 또 다른 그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내 그 너머에 생명과 복과 면류관이 준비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이 인내라는 것이요, 우리로 하여금 하늘의 유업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켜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이 유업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께서 머릿돌이 되셔서 초석을 놓으셨기 때문에 어떠한 것들도 이것을 막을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에 고집센 사람을 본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당할 수 없는 고집쟁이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죽기까지 사랑하셨고요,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간다 할지라도 기다리시고 인내하시면서요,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자로서 온전하게 세워가십니다. 마틴 루터가 내 주는 강한 성이요, 그 마지막 후렴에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반드시 이길지로다. 주님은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근본적인 고통의 원인은요, 바로 죄에 있습니다. 이 죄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이 고난 속에서 늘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내 삶을 절망 속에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주님을 만나게 되면 주님은 이 모든 것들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어 주십니다.
그래서 예전에 있었던 그 고난의 문제들이 지금은 나에게 새롭게 해석이 되어져서 이 고난의 문제를 통해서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주님 안에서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게 되는 그러한 은혜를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복, 인내의 복을 통해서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생명과 복과 면류관을 누리시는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셔서 그것을 견디고 이기게 하시는 그 주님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내를 온전하게 이루어 하나님의 복과 생명과 면류관을 누릴 수 있는 하늘의 상속자로서 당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데요. 이 바람처럼 이곳 뉴질랜드 땅 가운데 성령의 새바람이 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종교 워크비자를 이민성에 지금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 결과가 잘 나올 수 있도록, 그리고 무엇보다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더욱더 견고하게 되어져서 이곳 뉴질랜드에서의 사역을 거뜬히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내의 복을 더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전 세계적인 이슈가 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빨리 치료제가 개발되어서요, 더 이상 고통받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이 땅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빨리 교회에서 예배드리는 그날을 기대합니다. 여러분, 사순절 기간이잖아요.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맞아야 되는데 정말 그 고난의 주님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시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부활의 주님께서 이 모든 질병과 사망의 권세를 이겨내셨습니다. 우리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계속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정오 식구들을 위해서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평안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